먼저 재료를 확인하겠습니다. 나무판, 나무 절편 네 개, 고리 네 개, 털실 꾸미기용, 걸이용 마끈, 그리고 가정준비물로는 가위, 펜, 목공풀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나무판에 어떻게 꾸밀지 먼저 디자인을 해볼까요? 자, 이렇게. 완성된 얼굴을 나무판에 붙여보겠습니다. 네 개의 얼굴을 다 붙였어요. 선생님은 조금 더 꾸며볼게요. 친구들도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보세요. 예쁘게 완성이 되었나요? 이번에는 마스크를 걸어둘 부분을 목공풀로 붙여주겠습니다. 선생님은 이런 모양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. 자, 잘 마른 후 벽에 걸 수 있도록 끈을 연결하겠습니다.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소중한 마스크 잘 지켜주세요.